그대로인데요?
네?
오상사 멤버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아니요, 아니요. 크림즈님 나오셨네.
아, 크림즈님 나왔네. 누가 빠진 거죠, 그러면? 아, 동nem님?
동nem님이 빠지셨.
동nem이랑 크림즈만 바꿨네요.
야, 빨주, 빨주 사빨주로 바뀌었네요.
아이고. 저기는 그대로, 저기는, 호그와트는 그대로죠?
네.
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이게 엔비에이 현주소입니까?
호그와트도 악기가 변했습니다.
이게
뽀로그님이 빨주로 왔네요.
더러운 자물쇠.
네, 뽀로그님 빨주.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우, 씨. 갑자기 늦, 너무 늦게 줬어.
아, 갑자기 또 시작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야, 왜 갑자기 시작하고 그래요?
아, 이게 이- 이러면 안 되지.
<laughs>
갑돌님이 원래 경기 시작하고 방송 켜서 그래.
아니, 근데 저한테 시작한다는 사인을 안 줘가지고. 자, 시- 시작했습니다.
왜 어디 갔어?
자기 수비, 자기 수비.
팔,
삼 점.
어디 갔어?
칠, 육, 아,
내 마음
오, 제가 많이 빠른데요?
이, 일, 영.
많이 빠른데요? 새로 고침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호구님, 호구님.
태원님이 새로 고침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저희가, 음.
아,
제가 호구님, 제가 호구님.
이래, 누가 코너 가는 거야?
제가 호구님.
자, 합니다.
뭐야, 왜 나 있어?
뭐야, 공격이 왜 이래?
네.
칠,
누가 코너 가는 거야?
네, 그럼 내가 코너 가?
육, 오, 사, 삼, 이,
어, 형 코너 가요. 그냥 올라가라며, 아까.
어, 이제 대충 맞네요.
일, 네.
네, 대충 맞습니다, 이제.
네네.
어, 내가 호그님.
자, 삼 대 이입니다.
제가 호그님.
어, 이분이
아,
어.
전수판이 보니까 좀 편하네요.
네, 이번엔 잘 보이네요.
아, 이거 아케노님 메인으로 아이솔 하나요?
아, 저거, 저거, 저거 다 빡치거든요?
야, 저걸 또 넣네요.
아, 이번에 뛸 줄 알았는데.
저게 골밑 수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
오세로이.
저거 그냥 손만 들고 있지.
근데 저게 많이 해보신, 여기 다 수비분들이 알지만 저
없지?
네.
hands-up만 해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결국엔 세모 누르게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저 캐릭이 저, 저 골밑수가 높은 거 들고 와야 돼요.
한 번만 합니다, 저.
그럼 돼요.
네.
음.
나이스.
그러니까 림프를 찍는 게 아니라 골밑 수비가 높은 캐릭터가.
네, 네.
네, 높은 캐릭이 와서 손만 들면 그건 그때는 막힙니다.
자, 오 대 사입니다.
창견님이 다시 가네요. 맨마킹.
네. 아, 창깨님은 다시 한번 믿나요?
네. 쫀딘지, 쫀디?
아, 컷. 어.
이번에 또 빨주라 더 해볼만 하거든요. 아까 주주보다.
어, 또 아이솔, 랑님 아이솔?
아니.
아, 리바가, 리바가 아이솔, 리바가.
아우, 또 리바, 아이고, 공 잡고 막 난리 납니다.
예. 박돌님이 잘 막았는데, 리바를 좀 따줬으면 좋았는데.
칠 초, 육 초.
자, 포로그, 빨주죠?
어.
아, 이거는 걸렸어요.
아이고, 왜 쳤어? 바뀌었죠?
오,
아, 또 리바.
어어어.
아이고.
아!
아이고. 수비 잘했는데 바로 또 떨궈버렸네.
칠, 칠 대 사.
어, 이거 위험해요? 어.
자, 크림, 네,
크림즈님 핸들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크림즈님입니다. 근데 코디피님이 크림즈예요?
투맨 게임으로, 예.
네, 이번에 크림진님한테 가죠.
아하.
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제 보니까 그 코디피님이 피케피 끼고 오셨나 보네.
투맨, 예. 아, 이러면, 예. 투맨 게임 하면 오히려 저기 코디피님 도와주는 거 아닌가요? 둘이, 한 번에 둘이 막을 수 있는데, 이러면?
네.
아닙니다. 이 둘이서 막지는 못해요.
샷, 샷.
결국 센터가 나와야 돼요.
먹혔는데 굿샷이라고요?
자, 구 대 사, 구 대 사입니다.
다만 이제 공 갖고 가는 것부터 이제 압박이 심할 거거든요.
어 참깨님이 또 나오 나와서 하시네요. 어.
아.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초반에 슛감이 안 좋아요.
십삼 퍼센트면 좀 오픈인데 사실상.
미쳤나 보다. 어.
예, 아깝네요.
초반
초주라서 저 정도는 넣어줘야 되거든요.
또 뭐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건 뭔가요?
어.
공격 삼 초?
공삼이요? <laughs>
이거 이...
주주가 아니거든요. 빨주라 뭐 할 게 없거든요.
둘 다 모르더라고요.
캐릭 착각했나 봅니다.
자, 일단 크림즈님이 먼저 가고
네, 여기는 이제 투맨 게임으로 확실히 정했어요.
코디피님이 막습니다.
어, 팝.
아 좋죠.
팝.
마음이.
아, 갑돌님이 얼어,
아 갑돌님 이건
갑돌님,
얼어, 지금 이 슛으로 얼었어요. 아, 갑돌님이 네, 아, 안 좋네요, 지금.
갑돌님 지금 콜드 떴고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거의 콜드야.
형 해, 그냥.
네.
이게 막 아까 스틸 당하고 그래서 그러거든요.
여기 존중해.
스틸만 안 당했어도.
약간.
아 역시 슈터는 믿음이
손이 거의
방금, 방금 그러니까 슛, 아니, 슛으로 지금 얼음 단 거예요. 방금 슛으로.
자, 갑,
지금 예 뽀로그님 수비 안 돼 가지고 저걸로 바꾼 거거든요.
네.
제가 보기엔 오지랖 오지랖이 문제인 것
됐다.
<laughs> 손이 손이 꼴짝한 지금.
같은데. 아 나이스.
저거 갖고 오면 오지랖이 더 심해질 텐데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대신에 또 빨주니까 아마 몇 번 성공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여기는
아, 이제 핸들링 이제 빨리 들어오니까 핸들링을 아키노님이 하네요.
아우. 아, 여기는
네.
이거 잘 막아보겠습니다.
아케노님이랑 뽀르고님이랑 번갈아 가면서 아주 그냥 <laughs> 신나게 하시네.
근데
예. 둘 중에 하나는 막아야 됩니다, 이기려면.
아, 이번에 참깨님 가나요?
네.
그렇죠. 핸들링은 또 참깨님 잘 되거든요.
아, 그죠. 참깨님도 이게 메인 롤이거든요. 십일 대 팔.
자, 수비가 이제 문제인데.
아 근데 빨주라 아 이건 막을만 할 텐데.
어, 이거 어,
아 팝.
스위치 아닙니까, 이렇게?
어, 양팀 다
그러나, 그러나 안 들어갔고요.
아.
팝에서 이제 슛이 안 들어가요, 지금.
저걸 스위치 해야 되나? 어.
그냥, 그냥 안 꼬이게 그냥 올 스위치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삼 점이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떨궜어요.
수비 성공.
자, 갈게요, 자. 원래대로,
패스
어,
원래대로.
좋아요.
호구님한테 주고, 또 안 돼.
들어가, 아, 이
어, 와, 이게 또
네.
들어갔어.
들어가 버리네요.
어, 걷어줘야지. 아,
십사 대 팔.
쉽지 않나요.
자, 참깨님이 메인 핸들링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
고요.
어, 핸-,
좋죠.
십사 대 십.
핸들링은 잘 돼요, 지금.
네 개밖에 차이 안 나.
수비, 수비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넣으면 됐죠.
네, 수비만 잘 되면 됩니다.
아, 수비 공격 좋아가지고. 튀기고.
호그와트 공격력이 원체 세기 때문에 뭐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뭐 하나라도 이긴다고.
아, 저는 좀 개인적인 성향인데 저는 저렇게 떨어뜨리면서 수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차라리 붙는 게 좋아요. 드리블을 저렇게 다치게 두면은 저는 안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어우. 자, 라알.
근데 저기서 인제 예 방향 예측만 하면 나쁜 선택은 또 아니죠.
근데 지금 안 돼.
아,
결과적으로 안 좋거든요.
저 라알님이 코너에서 지금 아이소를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아비.
까비, 까비, 원샷, 원샷.
자, 십팔 대 십 원샷.
쉽지 않아요.
네, 아, 코디피님 오랜만에 코디피님 수비하는 거 나옵니다.
아, 이 차전, 이 차전도 초반인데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
원샷 가야죠. 이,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아, 나이스. 안 빼, 라알님은 안 빼요.
아, 이거 또 거 아닌데요.
아, 아, 아,
오우.
아, 이걸 넣네요.
라알님은,
아, 그냥 손 만들면 안 돼.
아, 이건 사실 좀 무리였거든요.
네, 라알님은 안 빼요.
아, 십 대 팩이 나왔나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끝까지 막으면 돼요.
초 남았죠.
시간 많이 남았어요. 아.
아, 크리스마스 삼 점.
아.
일 점 이 초 있어.
아까 일 쿼터 때도 이거 얘기하지 않았나요? 아, 삼 점 안 좋다고, <laughs> 마지막에.
살아.
그러니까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저래서 원샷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똑같네.
결국 일 점 손해봤습니다.
아우, 따라와, 따라와.
저기서 무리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 왜 그러지?
어, 이거, 어, 뭐가 아이콘 패스에 착오가?
네,
예, 지금,
네.
뭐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예, 지금 아까부터 라알님 쪽으로 자꾸 패스가 가는데 뭔가 시-, 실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아,
정신 차려.
재정비해야 돼요. 이십삼 대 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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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위험해요.
예, 어.
어, 위험해요.
네.
자, 이 대 이.
투맨 게임이 지금 잘 안 돼, 네, 대, 잘 안 되거든요.
픽 걸렸죠?
팝을 하는데 다 예측하고 있어요, 지금.
아, 코디피님 무서워요.
아, 투,
매섭습니다.
아, 고디핀이 확실히 수비가 세네요.
삼 초.
잘하죠.
아, 이것도 막혔어요.
아니.
아,
안 나오네요.
아, 쉽지 않아요.
아, 이거 투맨 게임까지 막히면 답답한데요. 이거 어떡하죠?
아, 호그와트가 공격도 좋지만 수비도 원체 빡세가지고
음, 음. 그러면 이제 참깨님이 해야 되는데, 이거 투맨 게임 버리고.
막았다.
아, 이거는 굳이 엘리로 줘서 오히려 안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식스맨 스위치에 뭐예요? 이거 뭐, 정리가 안 됐어?
어?
아, 참깨님까지?
아, <laughs> 여기 지금 오, 오상사 지금, 네, 지금 오상사 약간 좀 무너지고 있네요.
아, 큰일 났는데요. 이런 공격 뭐 할 수 있는 데가 없는데요, 이러면.
저게 main handler 하면서 삼 번 수비까지 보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정신이 없어요.
아, 이거, 이거 큰일 났어요.
이십오 대 십이.
분위기, 분위기 너무하게 생겼어요, 초반부터.
네, 종버님 숨이 막힌다고 하네요.
근데 참깨님이 이 대 일을 하는데,
아, 없어요.
나이스.
아, 네네.
안 돼요.
아, 나이스. 됐어요. 이십오 대 십사.
어, 지금 공소연 시간 너무 길대. 나 뒤까지 내려갔어.
확실히 코드피님을 살짝 피하는 게 좋긴 좋은 판단인데 공격.
좋겠다, 이거 해야 된다.
야, 코디피님 수비력이 너무 대단해서.
수비가 문제입니다. 수비가. 아, 너무 맨마킹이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어, 컷 막았고요.
어,
뽀로그. 아, 씨, 아케노 막았더니 뽀로그.
아, 정신없이 두 개 맞네요, 양쪽에.
어, 너무 힘들다. 호그와트 강합니다.
네. 아, 여기 투맨 게임 쉽지 않거든요, 지금.
네.
나이스.
어, 크림즈님.
나이스.
어, 그래도 성공했어요.
샷.
돌파로 지금 두 번 공격하면서 조금.
네. 수비를 좀 한두 개 성공해줘야 따라가는데요.
네, 결국 오상사 팀은 수비, 수비.
네.
그러니까 이번 경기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메인 락디가 왜 필요한지 이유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메인, 메인 락디 하나 상대 어쨌든 handler 좀 잠궈줄 수 있는 락디가 필요해요.
예. 저는 오상사는 좀 아쉽긴 해요, 그 점이.
어, good D.
아 이거 수비 잘했어요.
아, 수비 잘했어요.
속공 가나요? 아 속공 수비 빠르네요.
아, 속공에 네 명이 있어.
네 명이 와 있어요. 예.
지금 라알님 혼자
아 호그와트
럭키님이 진짜 빨라요.
갔는데 씨, 네 명이가 있어.
어이 속공 수비는 뭐 아우 기가 막히네요.
패스미스.
또 저게 잘리네.
저거 예 저거 뛰는 거는 진짜 그동안 얼마나 속공 수비 연습을 했으면
와,
뭐 들어갈래다 망했네.
저렇게 네 명이 가 있을까요?
와, 갑, 갑돌님 또 콜드.
계속 내려가.
갑돌님이 큰일 났습니다 이거.
Two handler 하면 two 락디로 막으면 됩니다. 간단해요.
어.
<laughs>
아 또 해치 왔어요.
아, 해지 왔고, 이거
코너에서 해치 와 가지고 막혔어요. 아 이거 뭐 까시는데 아 예.
야, 이건 안 들어가겠죠?
예 까실 때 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뭐. 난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해야죠. 예, 지금 마지막까지 해야죠. 지금.
예예. 지금 벌써 포기할 때는 아니에요 확실히.
그리고 이 게임을 결국 진다고 해도 그 다음 게임이 또 있기 때문에
네. 경기가 끝 예 맞아요. 대회가 끝난 게 아니에요.
끝까지, 끝까지 해야 돼요.
네.
끝까지.
득실차 생각해야 돼요, 득실차. 그러니까 최대 최대한 예 따라가야 돼요.
그렇죠. 아.
따라가야죠.
네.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왼쪽에서도, 예,
슈팅 파울이라 예.
자.
help 수비 많이 가네.
이게 왜냐면 라알님이 안 뺀다는 걸 알거든요.
안 돼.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냥.
에이아이만 봐주십시오.
예, 라알님이 지금 들어가면은 패스는 이제 본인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만 패스를
음 음. 음. 예. 아이솔 예.
준비하자.
하거든요.
아이솔 들어가면 거의 안 뺀다고 보시면
예.
아, 정신 차리자.
공격할 때 다 까였어. 공격할 때 수비보다.
자.
자, 삼십 대 십팔.
어 또 two man 게임.
이거 뭐 솔직히
다시 수비.
계속.
뭐 엄청 벌어진 건 아닌데 지금 수비 해결을 좀, 아우, 아기
하네.
아.
야이.
이거,
참깨님 너무 쉐킹 저거 삼 점 너무 쉐킹하는데요.
더 올라가?
저 삼 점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예, 삼 점, 예, 호구님 많이 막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호구님이 삼 점 각 나오면은
네. 음.
뭐야.
아키 상관하지 않고
아 백코트.
쏘는데.
무조건 쏘시는 분이거든요.
아유, 이거 튀기했다.
아 그거 둘 다 둘 다 막으려니까 저런 거예요.
이거 튀기했다.
삼 점을 막든가 이 점을 막든가 해야 되는데
코너 바꿔, 코너 네.
아니야.
저렇게 하면 둘 다 못 막아요.
아니, 공격도 공격도. 개일 때 그거 아니라.
자, 그만큼 호,
이 게임은 수비수가 더 느리기 때문에 드리블 읽고 못 막습니다.
네.
예측해야 돼요. 그리고 삼 점이든 이 점이든 둘 중에 하나는 약간 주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
아 요거는 따줬어야 되는데.
아, 럭키님 또 좋았죠.
아 나와줘야죠, 나와줘야죠.
어우.
그 와 그렇죠. 또 안에 있으니까 미들로 쏘네요.
야,
아 역시 호구님.
아, 저 미드레인지를 홉스텝으로.
네.
이거 어시 한번, 어시 한번 봐야 된다, 이거.
안에 또 안에 아 분위기 넘어가나요?
파탄 봐야겠다.
아 예 살았어요. 그래도 다시.
빨리 또 하던 작업을 해놨나요?
우와.
어, 오케이, 오케이, 깜빡.
아우.
뭐 호구님이면 다 해 놨겠죠 뭐. <laughs> 저사는 지금 빨리 공격이 돼야 돼요, 공격이.
Rim block.
아.
야.
이거는 두 명이 와서 rim block 맞을 뻔 했어요.
네.
뽕 패스 좋죠. 또 아 저거 개인기 좋아요.
어, 수비 빨라, 수비 빨라고.
내가 여기.
그러나
어, mismatch, mismatch,
진짜
mismatch,
mismatch.
침착합니다.
mismatch.
Mismatch, mismatch.
Mismatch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거 손 들 수가 없어요.
아.
다리 풀립니다. 다리 풀려요.
다리가 풀리고 있어요.
예, 저거 hands up 하려면 빅 맨은 저 hands up 하면 아, 소용없어요.
네, 네. 저, 내가 볼 땐 저럴 때 그냥 이 점을 먹히는 게 낫죠. 붙어야죠, 그냥.
패스 됐다. 그렇지.
어?
오, 야, 썼어.
어? 어?
어, 나이스 컷.
아, 야.
아.
저게 또 공이 오랜만에 오면 <laughs> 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손이 안 가요.
예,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못했던 것 같아.
아, 이거 득실도 생각해야 되는데 득실 너무 많이 줬어요, 이번.
야,
아, 이게 왜 들어가는 거야?
불 납니다, 호구님.
여기서 멘탈 나가면 안 됩니다. 많이 따라가야 돼요.
예.
득실 생각해야 돼요, 득실.
예, 사십일 대 십팔. 어, 호그와트가 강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네, 여기 게임, 게임 터져요. 아,
오, 까비.
안 되고.
아, 수비가, 수비가 너무 세요.
아,
이기기 직전이구만.
그다음에
뽀로그님 벌써 이십사 득점.
아, 지금 공격할, 네, 공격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오상사. 양쪽 다 막혔어요. Two-man game, 참깨님.
와,
이러면 뭐 공격이 안 되는데 따라갈 수가 없죠.
뽀로그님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번 판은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힘듭니다.
괜찮아, 괜찮아. 삼, 삼, 사부터 있잖아, 이제.
아, 이거, 아,
바꿔봐요, 라알님이랑.
오케이, 바꿔봐요.
창깨님은 후리 바꿔.
큰일인데요.
수비를 바꿨네.
조금 더 득실을 위해서 조금 좀 따라가는 모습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대로 가면은 대패할 수 있어요.
예.
엄청난 점수로.
어, 라알님.
까비.
아, 라알님도 큰일 났어요, 지금. 라알님 아이솔도 안 돼요, 지금.
라알님도, 라알님도, 예, 처음에, 처음에 할 때는 패턴이나 이런 게 많이 안 드러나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어,
그러니까 지금 공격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네. 네. 이제 다, 네. 다, 다.
공격하는 어떻게 하는지를 다 알고 있어가지고, 예, 이미, 이미, 이미 라알님도 이제 신인이 아니어서 분석이 끝난 상태거든요.
네. 상대가 다 파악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자, 아케노. 어, 또 참았어. 와, 어, 그러나 안 들어갔고요.
아, 요거, 예, 잘 막았어요, 이거는.
훌륭한 식견지 안 주냐?
이걸 날 준다고 다시?
나 손 터면 될까봐.
지금 서로 공을 미루나요?
어,
아니 오상사 입장에서는 인제 또 인제 내일
됐다.
아이.
경기 호그와트가 이겨주고
빼야죠.
깨비.
세 번 세 어 삼 일 세 번째 날에 인제 프롬이 잡고 이 등으로 올라가는
저기요. 창깨님? 어, 저기 있어.
어, 그럴 수 있어요.
방법도 있습니다.
아, 이, 근데 그런데 그걸 하려도 지금 득실을 많이 줄여놔야죠.
충분히. 예, 득실 많이 줄여놔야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한 팀이 이 승 되고 이제
아, 오상사.
아, 그거는 자력이 아니라서 그런 걸 기대하면 안 됩니다.
와, 존나 안 되냐?
근데 호그와트 인제 또 전력 보시면 쉽게 안 질 거거든요.
자력, 자력 진출을 생각하면서 게임을 해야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laughs> 아 자력은 이미 지 지나갔다고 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많이 따라가야 돼요.
자, 사십삼 대 십팔.
포기하면 안 돼요, 지금.
어우, 이거 수비가 너무
아 이 대 이 너무 잘 막아요. 어.
아, 빠름이에요, 빠름.
타이트해.
아, 게이지가.
급해요.
아, 아니, 저는 근데 호그와트가 진짜 수, 수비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잘하죠.
호그와트
나가라!
예.
물 만났어요 지금.
아, 이거 큰일 났네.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이렇게
인공호흡하고 있다.
엠브이피 한 명에 이제 또 디포이 받으신 헨
잠깐만.
아무래도 오상사보다는 연습량이 훨씬 많지 않았어요?
박자운이.
제가 오상사 예.
연습량이 열 배는 많을걸요, 아마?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시간을 투자했는데 이 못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다 한 가닥씩 하는 분들인데.
안 돼!
안 되죠.
아 이게 전형적으로 안 풀리는 경기 나오네요.
아, 예, 그죠.
패스 잘리기 시작하죠 인제.
여기 왜 아무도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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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살려줘!
아이고.
아.
<laughs> 저거 뭐죠?
어?
됐다!
<laughs>
저건 아무도 막지 않았는데 alley-oop 못하네요.
나이스!
어.
어 파울 잡히기 또 떴어요 하나.
아, 채팅창 종보님, 마음이 아프다고, 괴롭다고.
이거 다 안 되네. 이거.
예.
아, 내가 너무.
같은 팀이니 마음이 아프죠.
아이소, 아이소 가야 돼. 이거 이 대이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야, 코, 끝, 끝난 거
예.
제가 생각해도 이 대 이는 좀 안 좋아요.
아니에요.
왜냐면 맵 저기 수비를 저기 코디피님이 하잖아요.
아, 코디피님 존재감이 이 정도인가요?
네.
그냥 있, 있으면 피하자.
네 아니 이게 제가 이 대 이는 진짜 수비수도 잘 막으면은 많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하는 말이지만 이긴 팀이 또 잘해주면 락디도 편해져서 수비도 더 잘 되거든요.
맞아요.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기 때문에.
공격이 농구는 항상
네.
왜 가지마 그러지 마, 아까.
일체이기 때문에
아니, 왜 코너, 어, 와야 되냐, 가지고.
저게 이제 락디 입장에선 제일 좋은 팀이에요. 공격 잘해주면.
이 대 이는 낙디가 그러니까 픽 세게 안 걸리고 따라만 다녀도 슛각이 전혀 안 나오거든요.
딸이다.
그죠.
보시면 알겠지만 개인 마크 할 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압박도 잘해주지.
수.
그리고 픽 플레이 할 때 센터들이 잘 나와주지.
너 그거 봤을 때 튕기 직전이야, 이거.
아 지금 완전 뭐
그리고 공격도 잘 돼서
네.
네.
여유도 있지. 락디 입장에선 최고의 조건이죠.
집중해, 집중.
물론 코디피님이 잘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시너지가 계속 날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게 아.
아, 또 수비.
이래.
아이고 이거 보기가 힘드네요. <laughs>
아니, 공격도 공격인데 호그와트가 수비로 더 막, 막 윽박 지르는 느낌이어가지고.
예. 지금 양 그 공 공 공수 다 지금 막 엄청 안 되고 있어서 보기 힘든 게임입니다.
아, 비혼보니 오차사 파이팅이라고.
아이고.
예비.
아, 비혼보니 눈물을 흘리고 계신 거 아니죠?
하하, 나도 문제구만.
아, 아쉽네요. 오차사 입장에서.
예, 이거 좀 아쉬운 게,
예. 아 오상사 이 컷 이 이 차는 더 안 풀리게 됐네요 오히려.
예, 지금 오히려 이 차전에 더 안 풀리고 있어요.
네.
오상사는 항상 예, 이제 또 지역 수비가 트레이드 마크였거든요.
대인으로 그대로 들고 나왔는데
됐다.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는 안
야!
아 박걸림
들어가네요.
어, 저.
슛 게이지 오늘 안 맞아요.
지금, 아, 이거 안 될라니까 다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네.
아, 또 신났죠.
아, 신났어요 지금.
아 불 켰어요, 불
뽀로그님 신났어요.
아, 킥오버.
켰어요.
뽀로그님 신났어요.
아.
야,
아,
아. 이것도 사실 반응 못 했는데 게이지가 안 맞아서 안 들어갔 네.
예, 저 쉐인갓하고 삼 점 넣는 것도 이제 뽀로그님 신나면 많이 나오거든요.
오, 나이스.
그만 넣어야죠.
가야죠, 가야죠.
나이스.
이십이 점. 아,
아.
아, 지금 삼 쿼터 끝나갔는데 이십이 점이에요.
이렇게 되면 오상사는 많이 어려운데요.
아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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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잘 치네.
이게 또 호그와트의 목님, 목님도 근질거리실 텐데.
음.
목님은 아, 아쉽네요. 당연히 상대팀으로 호그와트를 상대할 줄 알았는데 그 들어갔을 줄은.
예, 그니까요.
슈퍼팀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laughs>
<laughs> 목님도 대회 하고 싶거든요.
아, good shot.
<laughs>
목 목란트예요, 목란트. 네.
목란트?
<laughs> 골스로 가버렸어요.
목란트라도 경기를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경기
골스로 갔는데 나오 나오질 않았어요. 어.
아, 호그.
저 호구님 플레이를 보면서 목님도 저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삼 점 쏘면서.
어 몽이도 뭐 잘하죠.
아,
뭐 우승팀 핸들러인데.
목님이 나왔으면 강력한 라이벌이었을 텐데.
아, 그럼요. 목님은 아이솔로 좀, 예, 게임을 터뜨릴 수 있는 분이니까.
Nice.
어, 나 또 치, 공을 오래 설량 뜨는 줄 알고 쫄았네.
자, 오십육 대 이십칠 많이 벌어졌습니다만 끝까지 잘해야죠.
아 오상 오상사 좀 끝까지 열심히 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 맥없이 뚫리네요.
아,
아.
이게 어차피
라알님으로 라알님으로 바꿨는데 뭐 의미가 없죠, 지금 양상에서.
테이크오버가 켜져서.
네.
코너가 뺐네요.
야.
오케이.
늦었다, 씨. 나이스.
어, 정말 잘했.
아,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
아.
야, 이걸 잡았다 놓치네.
아니.
근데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미드 네, 방금 잘했는데 게이지가
잘했.
잘했죠.
타겟터가 안
예.
드디어 물었다.
맞았죠, 뭐.
아, 좋았어.
일단 첫, 첫째 날은 호그와트가 잡겠네요.
그래, 바꿔줘.
네, 호그와트가 뭐 거의 잡았다고 봐야 되고.
호그와트 세 세 세요.
근데 공격도 공격인데, 와, 수비도 너무 세네요.
수비가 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공수가 다
어, 조제님 보고 계셨네요. 조제님 지금 전력 분석차 보고, 보고 계신 거죠?
그거도 분석해야죠, 인제.
어, 내일은 호그와트와 프롬이잖아요. 이, 이 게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음, 그러네.
어떻게 준비 수비를 어떻게 준비해 올지 기대되네요, 내일.
예, 일단 뭐 프로미는 아직 못 봤으니까 오늘 경기로만 보면은 과연 프로미가 호그와트를 어떻게 대비할지, 어, 내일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린 머신 한번 끊어야 되겠는데?
아이고.
<laughs> 그린 머신 한번 끊어야 돼.
점수차가 점수차가 점점 벌어져요.
계속 그린이야, 저거.
그러니까 육십삼 대 이십칠.
이 경기는 뭐 이제 남은 경기
네. 뭐 그냥 가비 가비지 타임이에요, 인제.
이게
첫째 딸이.
네.
전력을 다하는 호그와트의 모습인 것 같네요.
신난 호그와트.
번갈아가면서 번갈아가면서 한 명씩 불 켜고 있어요, 번갈아가면서 한 명씩.
호그와트는 이것저것 다 해보는 시간이죠 뭐.
네.
또 서고 개인기도 해보고.
아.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튕기기 직전이다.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든 시작하면 크랙이 다 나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어.
코너 가자.
handler가 저렇게 해주면, 아, 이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크랙이 어디서 시작해도 나버리니까 일단 팀원들이 자기 수 수비를 못 믿잖아요, 지금 자기 팀원 수비를.
팝도 돼, 돌파도 돼, 돌파하다가 패스도 되고, 다 돼, 다 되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따라가다가 예 팝되고 뭐 다 되는 거죠 지금 그. 네.
이게 진짜 handler가 돌파만 되면 이제 이, 이렇게 편합니다, 게임이.
맞죠. 프로미는 비밀병기가 한 명 있죠. 호그와트 상대할 기술자님.
아, 그렇죠. 그것도
호그와트에 뛰는 사람이 없거든요, 센터.
네.
<laughs>
그거 그거 맞아요. 마 맞춤형 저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럼
갑돌님도 너무 안 들어가고.
뭐 이런 경기는 안 들어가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직 안 돼?
그
큰 캐릭 호그와트도 그래서 큰 캐릭 하나 준비해 놓지 않았을까요, 누군가?
과연 준비를 했을지 그것도 구, 고민이긴 합니다.
네. 그 정도까지 준비했으면 진짜 준비가 대단한 예.
기술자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슷한 큰 키로 와도 어지간하면 넣, 넣, 넣기 때문에,
네. 네. 그 그래도 큰 키가 와야 돼요. 작은 키로는 진짜 막기 힘들어요.
예, 작은 키는 그냥 대놓고 올라가도 되니까.
네 큰 키로 와야 돼요.
아, 코디피님 끝까지 따라붙네요.
아,
어, <laughs> 날라갔어.
어 이거 그래도 분위기는 좋네요.
픽 써보시면 알겠지만 코디핀,
오 아 오상사 그래도 분위기 좋아요. 아 역시.
코디핀님 같은 경우에는 살짝살짝 피해 다닙니다.
나이스.
저게 진짜
생명 연장의 꿈이다.
원래 최대한 안 부딪히는 게 좋으니까.
픽 수비 잘하는. 음.
아니, 아니, 아니.
저게 또 아슬아슬하게 피하다 보면 막 빨리거든요.
여기 센터 받고 있잖아, 그래서.
네. 잘 피하시더라고. 간격을 잘 아세요.
리바 해, 리바, 리바.
지금 하고 있잖아, 지금 열심히.
본인이 또 슈터 출신이다 보니까.
어, 심어가야 돼, 제발, 들어가라.
어시?
어, 예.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오상사?
<laughs>
<laughs> 우리가 보는 우리가 당황스러울 정도로 분위기가 좋은데요.
이게, 이게 지금 중,
네. 아 진정한 즐게임인가요?
어, 와.
그, 그런가요?
어.
아, 코디피님까지.
상황에서도 웃음 지는 인류입니다, 인류.
아 근데 뭐 분위기 나쁠 건 없죠 뭐.
네.
뭐 뭐 끝난 거 아니니까 아직.
그럼요.
예 하고 분위기 뭐 다운돼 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진다 해도 뭐, 뭐
네.
호그와트가 잘해서 지는 건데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자, 뭐, 어차피, 어차피 끝날 때는 강종을 할 것 같으니 미리 한번 경기를 총평해볼까요?
나이스 까비.
일 경기와 이 경기를.
뭐 총평이랄 게 있나요? 이거 뭐 수비 실패죠. 뭐 수비가 되질 않으니 이길 수가 없죠.
어우, 미드레인지.
와.
네. 호구님부터 아키노님까지 전혀 한 번도 막지를 못했어요, 제대로.
예, 제 생각도 그냥
네.
같은 작업 하나와.
호그와트 투핸들러에 의해 게임이 그냥
음. 그냥 게임이 터졌죠, 그냥. 음.
결국에는 이런 호그와트 팀 막으려면 맨투맨으로 어떻게 한번 좀 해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옆에서 이제 도와주는 플레이로 하겠다, rim protecting을 그런 식으로 하겠다라고 결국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까비. 어, 된다, 된다, 된다.
들어왔다.
그렇죠. 확실히, 확실한 수비수가 있지 않은 이상은 그렇게 가는 게 맞죠.
내 득점 아닌데? 내 득점 아닌데?
차량 그런 줄 알았어.
그러니까 two handler잖아요. 간단히 말해서 two handler 막을 two 락디 있으면 맨투로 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 이제 지역 방어 해보는 거죠.
네. 그거 맞죠. 아니면 한 명이라도 좀 제대로 막으면은 좀 비슷하게라도 갈 수 있잖아요. 이거 오늘은 뭐, 예.
한 명이라도 막으면 찬스가 나죠.
예. 둘 다 못 막아서 뭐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게 메타가 가다 가다가 이제 빨주 빨주 뭐 하다가 뭐, 뭐 별별 메타가 마지막에는 이제 빨주 handler가 길주까지 와가지고 길주 하면은 핸들링도 하면서 수비도 된다 하니까 막 이게 약간 전문 락디의 개념도 약간 희박해지고
몰라.
아, 나이스. 아, 뭐, 멀티플 견제 수비
이런데 확실히 이런 거 보면
네.
안 주냐?
락, 락디를
맞아요. 전문 악재가 있어야 돼.
아,
예.
계속 해왔던 사람이고 그냥 그 handler 습성이나 이런 걸 계속 연구했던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너무 실망해졌다.
맞습니다. 그거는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락디가
이럴 때 이렇게 코디피님 같은 전문 수비가 있는 게 큰
아이고. 아, 리바 못했어.
그렇죠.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런 경기.
저 코디피님처럼 이게 수비 계속 하면서 경험치 쌓으신 분이 물론 당연히 실력이 좋지만 이런, 이런 분이 있으니까 결국엔 코디피를 어떻게 피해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밖에
아니,
네.
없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락디가
다 뚫리 슬램덩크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혹시 상대 카드 하나를 일단 없애고 시작하잖아요.
있는 게 좋긴 좋습니다. 네.
슬램덩크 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돼서.
아니.
그리고 어차피 two handler면 상대방이 뭐 락디가 엄청 세지 않더라도 그 락디 피해서 할 생각을
흐른 선수 그 실시간으로 컨트롤 해야 돼.
나이스.
하기도 하니까.
아, 그래요? 실시간으로 하는 거구나.
그렇죠. 오상사도 이제 코디피님 같은 분이 한 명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당하진 않았을 거예요.
끝났네. 아, 빡 털렸다.
네.
아, 쏘리, 쏘리. 아, 나도 너무 많이 못 막았다.
한 명이라도 제대로 막았으면.
자, 칠십육 대 삼십오로 게임은 이렇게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나왔네.
아,
뽕뽕님 사십일 득점 했네요.
와,
뽀로그님 사십일 득점 했네요.
와.
얼마나 많았는데.
네.
어우씨, 대단하게 게임을 하셨네.